뭉게구름. 이맘때의 하늘은 그 얼굴을 샥샥 바꾼다. 맑았다가도 순식간에 흐려지는 중. 요즘 내 마음도 그랬다. 잘 지내다가도 문득 갑자기 흐려져 버리는 마음. 요즘? 아니, 생각해보면 난 항상 이랬던 것 같기도. 거참 까다로운 마음 녀석. 너무 복잡해. 하긴 뭐 짬뽕 시키면 짜장면이 먹고 싶을 때부터 이놈 비위 맞추기 만만치 않겠구나 싶었다. 근데 이번엔 좀 그 기간이 길었다. 금세 다시 힘을 낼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꽤나 오랜 시간 동안 허우적대고 있다. 기간이 길어지자 걱정되기 시작했다. 이대로 마음이 꺾여버릴까봐. 아직 안 되는데. 할 일 산더미인데. 아직 지치기엔 근거가 부족하다고 생각했다. 지칠 만큼 죽어라 했다기엔 뭔가 부족하고 또 쉬어도 될 만큼 이룬 것이 없다는 게 가장 컸다. 나도 이젠 결과물로 보답하고 싶었으니까. 나를 믿고 기다려준 사람들에게, 그리고 가장 오랫동안 기다려준 나 자신에게. 사실 난 아직도 잘 모르겠다. 지칠 때 어떻게 해야 옳은 건지. 쉬어가기에는 난 가진 것이 너무 없었고, 그렇다고 마냥 달리기에는 내 다리가 그리 강하지도 못했다. 그놈의 균형을 맞춘다는 건 왜 이렇게 어렵기만 한 건지. 하지만 늘 그렇듯 불평으론 달라지는 게 없다.
얼마 전 시간이 비어 들어간 전시회에서 바위에 그린 그림들을 보았다. 누군가는 돌덩이를 보고도 풍경을 떠올렸다. 쉬어가기 어렵다면 나도 내 하루하루를 조금은 다르게 보면 어떨까 했다. 우연한 좋은 일들만 기다리기엔 당장의 하루는 미래의 우연보다 가까이 있었고 난 당장 발을 내딛어야 하니까 잠시 시선을 돌려 사실은 쓸모없지 않았던 노력들에게, 그럼에도 닿을 수 있었던 인연들에, 그리고 그것들이 만들어준 오늘에 집중해 보기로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